안녕하세요. 실시간에 낀 지우입니다. 목 나가서 기분 나빠요. 안녕, 엥, 치아가 뭐야? 아, 그냥 말하면 되지 왜 말을 줄여. 전화 악은 또 뭔데? 아, 응, 그냥 지가 이상한 건데. 너, 아, 나나는 또 뭔데? 말을 줄인다고 다 안 썬 거. 아이응. 아마는 또 줄인 거야? 하. 하, 선답네. 너 내일 복수해야지. 하, 실시간 까요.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좋아진 지유입니다. 국어 목소리는 안 되던데. 아, 아, 야는 또 뭔데? <laughs> 선남맞으냐. 선 넘지 마, 찐따요. 지야, 구대. 또 병이야, 구시야, 작작나대. 구시야, 유딩처럼 혼자 부들부들 거리지 마. 아, 네, 네. 인싸인 척하는 찐따 유딩씨. 혹시 찐따씨 말빨 딸려서 점점점 하는 건가요? 목은 아픈데 복수는 해야겠습니다. 저격 반박 7대 사과만 100자 정도. 기간은 내일까지. 실시간 꺼요.